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또 짧은 키로수로 이 실내 공간과 더군다나 골프백이 무려 4개가 기본으로 실리는 큰 적재 공간을 갖고 있는 꿀성비 있는 차량을 갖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만나보시죠. 고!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우측에 보이는 정말 겉에 외관 사이즈부터 뭐 실내 공간, 적재 공간까지 널찍한 공간을 갖고 있는 포드의 토러스 차량인데요. 차량의 외관이랑 실내, 옵션 살펴보기 전에 간단하게 스펙 말씀드릴게요. 2011년에 등록된 키로수도 짧습니다. 75,000km, 75,000km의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토러스 3.5 차량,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컨디션은 정말 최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현재 저희 차다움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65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를 보게 되면은 약간 좀 앞부분이 좀 각지거나 너무 낮게 떨어지지도 않고요. 앞에 이 본네트 앞쪽 부분 자체도 뭔가 되게 그 백상아리라고 해야 될까요? 튼튼하고 높으면서도 두꺼운 그런 이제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이 차량도 이렇게 크롬 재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 그런 부분에도 전혀 지금 까짐 현상이나 이런 부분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 범퍼 부분에서도 뭐 스크래치 좀 막 깨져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는 상태고요. 지금 9년, 10년 차가 되어 있지만 라이트 헤드램프 부분에서도 전혀 백화 현상이나 이런 부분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깔끔한 상태고요. 본닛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뭐 잔 스크래치나 티나는 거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휠을 보시면 또 전차주분이 얼마나 조금 운전을 좀 그래도 안전하게 하시는지는 딱 티가 납니다. 테두리 부분에 살짝 그냥 조그만 애교로 봐줄 수 있는 정도의 생활 기스 대신 나머지 이런 부분에서는 전혀 기스는 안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훌륭합니다. 예, 지금 한 80% 이상 지금 잔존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앞에 휀다부터 지금 이제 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약간 제가 이렇게 비스듬히 보게 되면은, 예, 카메라도 그렇게 한번 찍어주세요. 이렇게 보면은 문콕 하나도 없습니다. 네, 진짜 상당히 깔끔하게 깨끗하게 까진 곳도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지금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뒤쪽 휠도 앞쪽 휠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었고, 뒤쪽 타이어 또한 같이 훌륭하네요. 얘도 지금 한 70% 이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트렁크 이 사이즈부터 되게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딱 안에 적재 공간이 얼마나 넓을지 짐작이 딱 가는데요. 지금 한번 바로 확인을 해보면 따라다라다. 진짜 요게 이 차량이 그래도 그랜저 HG랑 동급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공간 보세요. 이 높이부터 깊이 그리고 좌우 골프백이 그냥 4개가 충분히 들어갈 정도로 상당히 넓은 공간을 지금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 리어 램프도 그만큼 정말 크죠. 정말 왕만하게 딱딱 들어가 있는 상태여서 저는 좀 후면부가 좀 더 웅장한 느낌 때문에 좀 괜찮은 것 같고요. 잔기스나 이런 거 보이는 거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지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전석 외관을 보게 되시면은 똑같습니다. 위쪽 휠 부분 상당히 깔끔하게 지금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 이런 뒤 휀다나 앞쪽 문 이런 휀다, 앞 휀다까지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문콕이 진짜 하나도 없어요. 어쩜 차가 이러지 라고 싶을 정도로 진짜 외관은 진짜 영상 보신 거 그대로 상당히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또 실내 상태가 또 어마무시하게 관리가 잘 됐는데 바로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승하차 할 때 가장 많이 눌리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막 심하면은 또 틀어지기까지 하는데 이 차량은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주름도 어느 정도 진짜 살짝의 생활 주름만 지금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수석 또한 당연히 운전석보다 사용감이 덜하기 때문에 현재 이 부분까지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지금 유지가 되어 있고요. 진짜 앞에 이런 대시보드 전반적으로 이렇게 뭐 버튼류 까짐을 봐도 진짜 그런 거 하나 없이 정말 키로수가 짧은 게 그만큼 사용이 덜 했다는 걸 이렇게 지금 현재 보존되고 있는 이 상태로, 현 상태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시동을 한번 걸고 이제 나머지 옵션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 엔진 소리 상당히 지금 정숙하고요. 안에 뭐 들려오는 그런 소리 없이 상당히 지금 깨끗한 조용한 소리를 갖고 있습니다. 뭐 떨림이나 이런 거는 당연히 없는 상태고요. 그럼 제가 나머지 이제 옵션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외관에서 보신 것처럼 상단에는 일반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는데 얘는 두 가지 버튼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틸트 버튼, 그럼 뒤쪽만 이런 식으로 열리는 거고요. 슬라이드 버튼으로 해서 또 누르시면 원터치로 잡소리 하나 없이 작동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닫히는 것도 깔끔하게 잘 닫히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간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전 차주분께서 2채널로 블랙박스 장착까지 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밑쪽으로는 하이패스 단말기도 싸제로 지금 장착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뭐 사용하시는데 불편하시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으로는 현재 매피로 해서 싸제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 지금 후진기어로 놓다 보면 화질 진짜 깨끗해요. 상당히 깔끔하게 지금 후방 카메라도 지금 정상적으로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밑에 쪽으로는 기본적인 라디오나 오디오, 이런 CD 플레이어 같은 컨트롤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밑쪽으로는 full auto dual 에어컨, 이런 식으로 2단으로 해서 현재 열선 시트까지 운전석, 조수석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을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paddle shift 뒤쪽으로 보이시죠? Paddle shift와 핸즈프리, 볼륨이나 이런 걸 컨트롤로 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는 이런 식으로 오토 라이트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운전석과 조수석 이런 식으로 정상 작동되는 전동 시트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현재 지금 진짜 이런 스웨이드 부분이나 이런 대시보드, 진짜 막 핸들, 뭐 버튼 진짜 한 번 더 봐도 정말 전반적으로 깨끗하다는 걸 한 번 더 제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어서 뒷자리 공간도 바로 보러 가실게요. 네, 뒷자리 시트 상태가 그냥 끝내줍니다. 미쳤습니다. 사용을 안 해서 그런지 앞자리보다도 훨씬 더 깔끔하고요. 지금 보이시죠? 진짜 주름 하나, 여기는 당연히 이게 마감질 때문에 쏙 들어갔지만 이런 데 보시면은 전혀 주름 하나 없이 상당히 지금 시트 관리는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시트 이거 착좌감도 괜찮은데요. 착좌감도 상당히 좋고 이렇게 상당히 넓게 여유있게 헤드 공간까지, 뒷자리에는 크게 옵션 같은 거는 따로 들어가 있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시트 상태랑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제가 보여드리고, 그러면은 제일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부분이죠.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 엔진 소리죠. 엔진룸이랑 엔진 소리 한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룸은 열어봤고요. 바로 제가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벨트 돌아가는 소리 이외에는 상당히 뭐 헤드 친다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이 2011년식인데도 불구하고 키로수가 75,000km이기 때문에 그래도 정숙한 이런 엔진 소리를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제가 외관부터 실내 공간, 실내 옵션, 또 트렁크 공간, 이 적재 공간까지 모든 걸 다 겸비하고 있는 최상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이 토러스, 정말 짧은 키로수를 갖고 있어서 이렇게 정말 최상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인 것 같은데요. 제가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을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2011년식의 키로수 계속 제가 짧다고 말씀드리죠. 75,000km, 75,000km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토러스 3.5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정말 완전 무사고의 정말 완벽 그 자체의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저희 차다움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650만원, 650만원에 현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이 차량 내가 꼭 가져가야겠다, 제일 먼저 저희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선점해 가실 수가 있고요. 이 차종 말고 경차부터 스포츠카, 국산 외제차 상관없이 다 저희는 많은 차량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연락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항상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렇게 꿀성비 있고 최적의 차량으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